요거 엠비언트, 원래 순정 ambient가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네. 네, 네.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안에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무늬, 카본 무늬 해가지고 이렇게 무늬 나오는 거. 하나, 둘, 셋, 네 개씩, 문짝에 네 개씩.
네.
그 다음에 앞에 요 라인 이렇게 엠비언트 들어가고, 이제 색깔 변환되고 좀 더 밝고 이렇게 엠비언트 작업됩니다.
네. 뒷좌석도 똑같이.
네, 동일합니다.
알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엠비언트 작업 다 됐습니다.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콰트로포르테.
엠비언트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와, 작업이 많이 힘들었나봐요, 형님.
아니요, 인생 힘드네요.
웃어야 되는 겁니까?
아, 웃어주세요.
아하하. 이야, 이쁘다. 근데 원래 이게 없었잖아요. 카본으로 바뀌면서.
아, 전에도 없었고, 우리 대구도 없었고. 아, 원래 있긴 있었죠. 야는 원래 아예 없었고. 원래 여기는 순정 엠비언트 자리가 있었는데 많이 어두웠고, 여기도 보면은 사이 보이세요?
맞죠, 맞죠. 아, 네, 손잡이.
여기도 원래 있는데 많이 어두운 거 밝아졌고, 원래 여기도 있어요. 원래 여기도 있고, 원래 저기도 있고 다 있는데 어두워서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몰라요. 그래갖고 많이 바꿨다. 티가 확 난다. 뒷좌석도 다 바뀌었다. 그 다음에 모드 변경하면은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기도 해요.
모두가 그걸로 변경해요?
은은하게 들어왔다가 나왔다가 색깔 변경도 되고
아,
밝기 조절도 되고.
낮인데도 엄청 밝네요.
그렇죠. 이렇게 단색으로도 표현할 수 있고, 이제 색깔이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그 다음에 뭐 색깔이 요래요래 요래요래 바뀌는 거, 더 빠르게 바뀌는 거, 뭐 아니면 색깔이 계속 바뀌는 거, 천천히 계속 바뀌는 거. 이렇게 노란 색깔로 바뀌었다가 초록 색깔 바뀌었다가 뭐 빨간 색깔 바뀌었다가 파란 색깔 바뀌었다가 이렇게 계속 색깔 바뀌는 거.
천천히.
네.
바뀌네.
가고 요 밑에.
그건 원래 있었어요?
없었어요. 요 밑에 없었는 거 여기 들어오고, 그 다음에 요거 바뀌었고, 여기 바뀌었고, 요 안에 바뀌었고, 그 다음에 여기 문짝은 다 동일하게 들어가고 앞에 대시보드 그렇게 두 개.
포켓등이네. 이뻐요.
이뻐요.
진짜 이뻐요. 뒤에도 한번 볼까요? 요런 느낌. 어우, 한 거랑 안 한 거랑 천지차이. 고급차 같네.
그렇죠.
아니, 작업 시간이요.
작업 시간은 아침에 맡기시면은 그날 오후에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진이 다 빠졌네.
네.